자, 이번에도 용철 데몬입니다. 얘가 패턴이 조금 더 엇박이랑 그런 게 많아요. 그래봤자 용철인 용철이지만. 자, 공격 끝나고 한 대씩만 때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2페이지 들어가죠. 아, 요런 식으로 엇박 공격을 좀 자주 합니다. 방귀 끼기는 여전하고, 한 대. 아, 두 대 때릴 수 있었는데. 세 대 정도는 때려도 될 것 같아. 에스더 한번 빨 걸 그랬나? 여기 찌르기 공격하고 나서 한 대. 이게 엇박이 심하게 걸리는 경우에는 좀 많이 헷갈려요. 방구 한번 끼지 않을까? 끼면 다가가서 한 대, 두 대. 또 할라나? 다시 한 대, 두 대. 아예 뒤쪽으로 피하면은 범위 밖으로 벗어나게 되니까 맞을 일이 없죠. 안 꼈어 이번엔. 그냥 첫타 공격 때 뒤로 물러나면, 아이고, 뒤로 물러나면 어지간하면 안 맞습니다. 애가 엇박이 좀 있어가지고 헷갈리긴 하는데, 그래봤자 용철이 조금 업그레이드 부분이라서, 업그레이드 버전이라서 그냥 따로 할 말이 없네요. 이게 파로스에 가면, 아, 요걸로 DLC2도 끝났습니다. 나달리아의 소울도 얻었고, 특별히 뭐 더 이상 얻을 거 없잖아. 자, 이제 DLC3 지역으로.